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센티멘탈 감성 2인조 듀오 멜로망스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작년에 이어서 2년 연속 이 무대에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떻게 좀 감회가 남다르실까요? 어떠세요?
그때는 조금 굉장히 떨리는 마음이었다면은 지금은 더 좀 친숙한 마음으로 다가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때는 첫 술잔이었다면 지금은 두 번째 술잔의 자리.
네.
아, 표현 미쳤다.
<laughs> 예, 저도 그 참이슬 애호가로서 오늘 굉장히 큰 기대를 안고 왔습니다.
어떠세요? 목소리가 어떻게, 와.
예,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목소리 너무 좋으시네요.
너무 감사합니다.
와.
네.
그럼 오늘 이 자리가 소주 몇 잔째인 것 같으세요?
오늘 한 2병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두 병 반!
예, 2병 반.
많지, 많지. 좋습니다. 아니, 그나저나 우리 멜로망스 하면 여러 드라마의 OST를 통해서 또 관람객분들과 시청자분들의 큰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, 나에게 뭐 OST 황태자 이런 거 말고 좀 새로운 수식어가 이런 게 생겼으면 좋겠다.
뭐 참이슬의 황태자면은
참이슬의 황제, 참왕, 참왕.
네, 참왕 참왕.
<laughs> 좋습니다. 말 나온 김에 지금 참이슬을 또 빛내주고 계시는데 즉흥적으로 어떻게 N행시 가도 될까요?
네네.
민석 씨 가시죠?
너가 해라, 너가 해라.
아, 저 안 될 것 같아요.
나도 안 될 것 같은데?
아,
아, 하나 해주세요. 뭐
가시죠.
지금 참이슬이랑 진로는 많이 나왔는데 마침 또 자켓이 켈리 컬러예요.
어떻게든.
네. 그래서 켈리로 한번 가볼게요. 켈리로.
켈리요?
예, 켈리. 자, 다 같이 하나, 둘, 셋.
켈리를 마시면
리.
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.
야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좋습니다.
네, 두음 법칙 사용해봤어요.
아, 좋아요. 두음 법칙. 자, 하나 또 가보실까요? 켈리로?
아, 저도 가겠습니다.
아, 같이 가야죠.
예, 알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. 켈!
켈리를 또 마시면 리얼 좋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좋아요. 아, 리얼 좋습니다. 아, 갑자기 부탁드렸는데 감사드리고요.
네.
자, 또 이제 지금 약 8,000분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마음껏 즐기시라고 격려의 한 말씀 남겨주시고, 네.
항상 좋은 시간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노래를 하고 무대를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오늘 이 페스티벌에서 좋은 기억 많이 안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드리고 또 중저음으로 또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시간 있어서 오셨는데 이제 날씨가 조금 있으면 더 선선해질 거예요. 오늘 너무너무 더우셨지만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윤하 선배님, 뭐 태우 선배님, 효린 선배님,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배님들인데 정말 선선한 날씨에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와, 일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.
실례가 안 된다면 목소리가 워낙 좋으시고 해서 혹시 성대모사 되시는 분 있으신가요?
그게 그 성대모사라면 약간 반응이 다 안 좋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봉글레 파스타 이런 거 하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
자, 한 번 더. 지금 이선균 씨 잠깐 맛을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박수 칠 준비 돼 있잖아요. 그죠? 자, 한번 딱 보여주시면 제가 갑자기 부탁드려 죄송해요. Let's go!
봉글레 파스타.
야, 이거 능욕이잖아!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 분위기 그대로 멜로망스의 무대 뜨거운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 Let's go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